휴지탑을 쌓을 거예요.
다다다다다다.
어, 사, 여기요.
네.
사, 네, 여기요.
네.
오,
네.
여기요.
음.
네, 어, 육.
다다다. 음.
우와, 잘했다.
와.
칠,
다다다다.
오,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와, oh my God. 다시 도전! 삼 층까지 쌓아져 있어. 다시 여기다 놓고 해볼까, 이번에? 여기요. 아, 됐다. 여기다 쌓아요? 응, 사. 여기요. 오. 빠바바바. 사. 할 수 있어요. 여기요. 사. 여기요. 네. 오. 여기요. 일어서야 될 것 같아. 아, 됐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칠 층, 칠 층. 팔, 이, 삼, 오, 육. 오! 팔, 팔. 아! 다시 도전! 할 수 있다! 일! <laughs> 지훈이가 그 다음. 오. 다시. 근데 이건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반듯반듯한 곳에 땅이 닿아야지 잘 돼. 어, 이제 아니야? 떡골래기로 바꿨어?
네.
이,
뭐,
삼,
네,
네,
네, 오,
오, 응, 육, 칠, 오,
뭐, 네, 네, 뭐,
어, 오, 좀 도와줄게. 이게 뭐야?
네,
와, 엄청 잘한다. 어떡해, 어떡해, 쓰러질 것 같아.
네, 네, 네,
어, 쓰러질 것 같아. 조금 돌려볼까? 주은아, 여기 위에다 해야 돼. 어? 할 수 있을까?
와,
어! <laughs> 아, 뭐야? <laughs> 잘했어요. 그래도 잘했어요. 아, 또 시작해봐.
네.
응?
오,
엄청 잘하네. 삼, 사, 응,
아,
오,
에,
응,
네,
응, 칠. <laughs> 너 일부러, 일부러 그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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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번에는 다르게 봐. 탑쌓기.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오. <laughs> 안녕, 또 해. 행운티비 안녕. 안 할 거야? 안 할 거냐고. 안 할 거냐고. <laughs> 바이바이.
떼, 떼.
안 나오잖아. 주연이가 더 들어와서. 바이바이. <laughs> 떼굴. <laughs> 휴지처럼 떼굴했대.